훈디 월요병 근절 방송 오늘은요, 어, 시월 십사일, 시월 십사일 아침 일곱 시 삼십일 분입니다. 자, 오늘 훈디 월요병 근절 방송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으로 가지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어디냐? 잘 보세요. 여기가 어디냐? 네, 노래방 아닙니다. <laughs> 여기 아침부터 지금 노래방 아닙니다. 네, 한번 마-, 맞춰보세요. 어딘 것 같아요? 여기 벽이 좀 어디, 어딘 것 같아요? 네, 오늘 아침 방송 장소가 아, 다른 곳이랑 좀 다른 느낌이 있죠? 네, 오늘 어디서 하는지 아, 궁금할 텐데 오늘 요것을 하기 위해서 제가 아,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요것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곳을 선택했는데 아, 훈디 월요병 근절 방송 어, 여러분들 함께 끝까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어제 저희 아들이, 아, 저희 셋째 아들이, 아, 그 뭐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어, 어제 요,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네, 요 녀석이, 요 녀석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 녀석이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제 즐겁게, 어, 어제 집에 와서 꿀잠을 잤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네, 어, 이제 완연한 가을의 날씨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제가 사진 좀 찍어봤어요. 네, 사진을 찍어봤는데 가을가을한 느낌이 풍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이 시간 안에 마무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제 인생 방송 최초로, 어, 이제 오늘 뭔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어, 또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간편한 복장으로 제가 좀 오늘, 어, 흔히 말하는 이 맨투맨으로, 어, 지금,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맨투맨이라는 것은, 어, 이제 그, 어, 가정에서 편하게 입는 옷과 같은 느낌으로 지금, 어, 제가 입어봤고요. 어, 아래는 지금 이제 추리닝, 제가 사랑하는 추리닝 중에 하나인데, 네, 이렇게 줄, 줄이 가 있는, 네, 에디, 에디, 에디의 그, 어, 브랜드의 어떤 줄간, 어, 추리닝을 지금 입고 있습니다. 그것도 보라색 추리닝을 제가 입고 있습니다. 어, 한간에는 제가 입었던 추리닝을 가지고 어떤 그 형님께서, 아, 이제 이게 언제적 추리닝이냐, 계속 지금까지 입고 있냐, 이런 얘기가 있는 분이 오늘 아까 들어와신 분 중에 있었습니다. <laughs> 네, 어, 주스타그램 들어오셨고요. 네, 어, 에이치에스 일이일삼 님 들어오셨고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하트, 지금 들어와주신 분들 하트 한번 뿅뿅뿅 날려주시면 훈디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자, 자, 아침을 깨워봅시다. 힘차게.
네, 뭐 헬스 방송 아니냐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자, 헬스 방송 아니냐. 어, 네. 어, 좀 탄탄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좋습니다. 네. 아, 여기는 자꾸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음. 자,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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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자, 가볍게 여러분 어, 귀에다 대고 소곤소곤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월요일이야. 끔찍하지? 괜찮아. 자, 일어나. 자, 일어나. 일어나. 자, 제 방송. 자, 오늘 어, 훈디 월요병 근절 방송 아, 이제 열여섯 번째 방송입니다. 열여섯 번째, 열여섯 번째 방송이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 자, 일곱 시 삼십칠 분 어, 여러분들 들어오는 대로 어, 지금 계속해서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댓글로 여러분 계신 곳 어디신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댓글이 이 방송의 분량과 이 방송의 퀄리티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보리보리님 들어오셨고요. 어, 규손님 들어오셨고, 어, 기식님 들어오셨고, 안녕하세요. 네, 항상 요 시간에 들어오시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 네, 총신대? 어, 혹시 주스타그램, 혹시 전도사님 대결했어요? <laughs> 네. 네, 어, 네, 걱정됩니다. 네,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총신대, 아이고, 차가 많이 막히는 곳인가요? 이 시간에? 네. 에이치제이, 에이치제이 공이이사님, 네, 생일이 저랑 같은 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공이이사, 공이이사, 어, 이월 이십사일, 이월 이십사일, 네, 어, 십구 년 이월 이십사일은 지나갔고, 어, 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이 돌아올 때, 어, 저는 마음이 조금씩 설레입니다. 네, 생일, 어, 생일 날짜랑 똑같은 분이에요. 네, 저는 집이에요. 아, 출근하는 중이에요. 네, 아, 오늘 제가 할 방송에 아마 보리님의 역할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보리님 역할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어, 우리, 어, 네, 임하나님도 들어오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하트 뿅뿅뿅뿅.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하트 뿅뿅뿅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훈디 월요병 근절 방송 이제 시작하는데요. 자, 여기는, 어, 지금 특별 장소이기 때문에, 특별 장소이기 때문에, 아, 너무 크게 말할 수 없습니다. 네, 지금, 어, 다른 부스에서 지금, 어, 단잠을 주무시는 분들이, 어, 있기 때문에, 어, 조용히, 조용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이제 들어가고요. 자, 자, 훈디 월요병 근절 방송 오늘은요. 자, 어떤 시간으로 준비했냐면요. 어, 바로 어, 쿠킹, 어, 아침 방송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딱 보시면 네, 가스레인지가 보이고요. 냄비가 보이고. 자, 아침에 여러분들 보통 뭐, 어, 뭐 수민의 뭐 집처럼 뭐 밥은 먹고 다니냐 뭐 이런 것처럼 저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 조금 어, 눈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자, 준비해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아, 애비의 마음으로, 아, 애비의 마음으로 아, 여러분들이 아, 또 어, 드실 수 있도록, 또 여기 만약 혹 저보다 연배가 있다 그러시면 아, 동생의 마음으로 아, 오늘 이 음식을 눈으로 잘 드셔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쿠킹 방송으로 어, 진행되기 때문에 아, 앵글이 다소 아, 예쁘지 않을 수 있지만 여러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먼저 아, 지금 어, 뭘 할 거냐면요. 자, 이제 어, 음식을 준비해 볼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음식을 준비하는데요. 음식 타이틀은 뭐냐 하면 바로 바로 어, 백종원의 불맛 짬뽕을 어, 있는 그대로 집에 지금 냉장고에 있는 상태, 있는 재료들, 그리고 어, 제가 아, 눈대중으로 한번 해보고 어, 여러분들 어, 그림이 어떤지 봐주시고, 여러분 또 참견질도 해주시고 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